건조한 날씨 속에 올봄에도 산불이 잇따랐는데요.
뉴스초대석 오늘은 김병삼 경상북도 재난안전실장과 함께 산불 발생 현황과 대처 방안, 또 여름철을 앞둔 풍수해 대비까지 자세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 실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올봄 경북 지역에서 발생한 산불 현황과 피해 어떻게 됩니까?
예, 매년 봄철이면 건조한 날씨와 강한 바람으로 많은 산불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우리 도의 산림 면적은 전국의 5분의 1을 차지할 만큼 매우 넓어서 타 시도에 비해서 산불 발생이 상대적으로 많고 또 예방이 어려운 실정입니다. 올해는 현재까지 도내에서 총 60건의 산불이 발생하였는데요. 이는 작년과 비교하면 18건, 23%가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100헥타 이상의 대형 산불은 영주 1건으로 작년 5건에서 크게 감소하였습니다. 올해 현재까지 작년에 비해 산불 건수와 피해 면적은 상당히 많이 감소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올해는 작년보다 산불 건수가 줄어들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내일 오후부터 비 소식이 들어있잖아요. 5월로 접어들면서 이렇게 산불 발생 위험성이 좀 낮아졌다고 볼 수 있겠습니까?
예, 5월이 되면은 초목이 무성해지고 영농철이 이제 지나가기 때문에 산불의 발생이 다소 줄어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네.
그러나 산불 원인 중 입산자의 실화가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5월에는 산나물 채취, 산행 등 입산객 증가로 산불의 위험은 여전히 상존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이번 어린이날 연휴 기간 중 많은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되지만은 기상청에서도 올해 역시 평년보다 기온은 높고 강우량은 적어 다소 건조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어 산불 발생 위험은 여전히 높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경북은 특히 산지가 많아서 대형 산불로 번지기 쉬운데 경북도는 산불 대응 정책 어떻게 강화하고 있습니까?
예. 경북도에서는 전국 최초로 올해 119 특수산불 대응단을 신설하여 운영하고 있는데요. 올해 도내에서 발생한 모든 산불을 24시간 내에 진화하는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또한 봄철 산림 인접지 소각 산불 근절을 위해서 우리 도에서는 일체의 소각을 금지하는 행정명령을 금년도에 최초로 발령하여 상당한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군 새마을회를 통하여 영농 쓰레기 수거 시범 사업과 함께 또 우수 시군에 대해서는 특별 상여금을 지급할 방침입니다. 그리고 중장기적으로는 저희들 국비 360억 원으로 2026년부터 국립동해안 산불방지센터를 신설 운영할 계획이며 도내 또한 초동 진화의 필수적인 초대형 헬기를 26년까지 도입하여 도의 산불 대처 역량을 획기적으로 강화할 계획입니다.
네, 사실 산불도 걱정인데 이제 다음 달이면 여름철로 접어들면서 폭우 피해도 걱정이 많이 되는데요.
예,
사실 지난해에는 우리 경북 지역이 태풍으로 인한 피해가 컸었잖아요.
그렇습니다.
올해 풍수해 대비는 좀 어떻게 하고 계시는지 궁금합니다.
예, 최근 자연재난은 기후변화를 넘어서 사실 기후위기라 할 만큼 복합적으로 다양하고 빈도도 잦아지고 있습니다.
네.
지난해에도 아시다시피 태풍 힌남노로 도내 많은 피해가 있었는데요. 이에 따라 경북도에서는 인명피해 제로와 피해 최소화를 목표로 한 단계 빠른 대처와 상황 판단을 하고자 합니다. 특히 인명피해 우려 지역에는 담당 공무원을 지정하여 밀착 관리하고 재난예경보 시설을 통하여 실시간 대처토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재난관리 방식도 사후 복구가 아닌 사전 예방으로 전환하겠습니다. 예비특보 단계에서부터 시군과 합동으로 재난안전대책본부를 가동하고 올해는 인명피해 제로와 재산피해 최소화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도민들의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도에서는 풍수해 보험 가입을 권장하고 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풍수해 보험 가입률은 얼마나 되고 또 보험 지원 정책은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예, 풍수해 보험은 2020년부터 이제 주택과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태풍, 홍수, 지진 등 자연재난 피해에 대하여 보상하는 제도입니다. 보험료의 최대 92%까지 이제 정부가 지원하기 때문에 가입자는 24평 주택 기준으로 연간 13,000원 정도만 부담을 하면 됩니다. 그러나 현재 가입률은 약 20%로 매우 저조한 편인데요. 보험금은 재해 시 주택 24평 기준으로 약 7,200만 원까지 보상받을 수 있어서 미가입 시 1,600만 원에 비해 훨씬 큰 도움이 됩니다. 도에서도 가입률을 높이기 위하여 다양한 방법으로 지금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자연재해는 예측하기 어려운 만큼 실질적인 보상을 받을 수 있는 풍수해 보험에 적극 가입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사항은 우리 시군 주민센터로 문의하시면 친절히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네, 뉴스초대석 오늘은 김병삼 경북도 재난안전실장과 함께 자연재난에 대한 대처 방안을 알아봤습니다. 김 실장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